야, 이거 너무 가까운데 잠깐만.
지호야, 연습 많이 했던 거다.
아, 이거 안 돼. 먹히면 진짜 이 대 영은 진짜 안 돼. 야, 집중 집중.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멀어? 아, 조혜건!
아니야, 근데 팔 번 주면
야, 조호진!
나이스! 역군! 나이스 성희!
서진아, 너 움직여야 돼!
서진아 움직여!
윤서진 나가야 돼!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옵사이드 아니다. 아, 옵사이드야.
서진아 잘했어, 잘했어! 예건 good! 예건 잘했어! 서진아 시작했다! 땡 커트!
잘했어, 잘했어.
아, 서진아 방금 잘했어!
나이스. 좋다. 예건. 아.
아예건 good, good, good!
서진이한테 걸렸어야 되는데.
야, 박현우! 황세준 형한테 cutback 오라 해. 계속 비잖아.
현우야 말해 말해.
야, 저 땡겨 버려 박현우.
라인 올려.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아, 옵사이드. 안 돼, 안 돼. 아.
야, 박현우! 골킥 때 얘 그냥 버려. 안쪽으로 좁혀.
야, 얘들아 계속 이렇게!
괜찮아, 계속 시도해. 괜찮아.
얘네 라인 올리면 진짜 서진이 좀 잘 보면 하기 쉬워지는데.
오케이, 집중해라.
얘들아 압박 세다!
서진아, 서진아, 너 벌려야 돼.
얘들아 패스해!
사이드 벌려야 돼, 벌려야 돼.
야 사이드!
아빠 가야 돼. 같이 가, 같이 가.
나이스 세이!
어, 손, 손, 손.
자기가 밀고 자기가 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세인아.
안 돼.
아니.
야 거기에만 세 명 다 있잖아. 세, 세인아.
아니 서진이 쪽 붙여야 되는데. 아.
우리 가운데가 없잖아. 가운데가.
세인아, 너가 공미면 올려줘야 돼. 도와줘.
에이 푸싱.
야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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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해, 해, 해.
Nice nice nice.
얘들아, 안 불면 계속해.
서진아 벌려. 서진아 벌려야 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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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현우.
형아 찔러.
가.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다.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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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형은 good.
괜찮아 괜찮아. 세인아 너 너무 쳐져. 좀 더 올라와서 해.
세인아, 예건이 도와줘야 돼. 나이스 다운.
나이스.
아 뭐해?
아이, 에이. 아, 씨.
아니 왜? 아, 쟤도 짜나 땡겼잖아.
아니 공격자가 분리 나오잖아. 골대 쪽이라 가지고 저기로 가면 공격자 파울밖에 없어.
얘들아 성아 안 돼도 공간 넣어봐. 어, 괜 너희끼리 하지 마.
박현우! 땡기라고 비, 비잖아 저기 세, 스트라이커한테.
나이스 나이스.
박현우! 세준이 형한테 땡기라 해. 너가 받고.
얘들아, 라인 맞춰야 돼.
어, 어, 아유. 다오라. 반칙이다, 반칙. 긴장했다, 애들.
야야 어디가?
아우라 괜찮아 괜찮아.
어이 good good.
나이스.
찔러 찔러.
넘겨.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넣어줘야 돼.
나이스 윤서진.
아.
나이스 윤서진. 그래, 얘네 라인 높아갖고 서진이 좀 붙여줘야 돼. 서진이 빨라가지고.
세인아 너 너무 처지지 마. 올라와서 해도 돼. 성이랑 승민이한테 맡겨.
그냥 성이랑 비니가.
야, 또 넣으면 돼. 또 넣으면 돼.
얘들아, 역전까지 가보자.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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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조심해. 아니야.
집중 집중.
아빠 본다 서진아. 야 가자 가자.
그렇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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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현우야 집중.
가야 돼 가야 돼.
현우야 붙어 붙어. 나이스 거.
왔다. 원준아 가자.
나이.
잘했어 잘했어.
성아 발밑 나와야 돼. 드리블로 못 제껴.
어?
성아 서진이 쪽 봐. 서진이 쪽.
잘 때렸어 잘 때렸어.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그렇지.
하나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트 커트.
빨리 발밑 나와야 돼.
성아 줘야 돼.
아 성아 좀 좋아 그냥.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사이드 오사이드.
아이.
업사이드, 업사이드.
예건아 들어가 들어가 예건아 들어가.
그렇지.
야 코너 코너.
너무.
업이야 업이야 좋아. 야, 현웅이 좋아. 지우 좋아 좋아.
보이, 보이는 거 주고 승인아 보이는 거 주고 계속 받아줘야 돼 너가.
얘들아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서진 라인 좀 잘 보자.
야야 올라가 올라가. 상영이 상영이 상영이.
나이스 빈.
와 소리가.
빨리 나와야 돼. 어디가?
비나 줘야 돼.
그렇지.
나이스 성. 얘들아 경아 붙어.
좋아 좋아 좋아. 붙어줘 영호야 붙어줘.
공간 공간.
아 푸칭 푸칭.
그렇지 지우 좋다. 야 가져. 쳐 쳐 쳐 쳐 쳐 쳐 쳐 쳐.
라인 라인.
에이.
에이.
야야야. 야 영호야 잘했어.
승인아 서진아 받아줘.
조금만 적극적으로 해.
서진 등 잘 줘.
아빠 가져올게 여기 있어.
라인 태워야 돼 라인. 앞으로 나와야 돼.
얘들아 보고 보고.
가자 가자.
안돼 이거나.
야 하늘아.
야 얘들아 도와줘야 돼.
야 말 말 좀 해줘 말.
가줘야 돼. 아니 얘들아 가줘야 받아.
그렇지.
나이스 빈.
성아 공간 공간.
자 안 되면 반대 봐.
성아 성아 공간 공간.
뭐 씻었다.
상영이 붙어 상영이 붙어.
다오라 다오라.
아 뭐해? 아 드리블 좀.
야야 겹치잖아 말해라. 야 공간 가자 가자.
성아 왼쪽. 야 반대 들어가줘. 반대 들어가. 나이스 세이.
아 나였으면 제꼈는데.
성아.
야 성아 방금 잘 봤어.
방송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태인아 빨리 라인업 해줘야 돼.
<laughs>
예건아 라인 올라와.
어, 발, 발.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화이팅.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호흡해 얘들아 호흡해. 호흡해.
집중해 집중해. 앞으로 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오세인
그렇지. 가. 드리블이야, 드리블이야.
커트 커트. 현우야.
잘 잡아. 얘가 출발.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조회건 탓이야.
야 들어갈 때 말해줘야 돼. 달라고 말해.
아, 아깝다.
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요런 거 끊어주네, 이제는.
드롭볼이야, 드롭볼이야. 야, 서진아 라인 봐. 서진아, 서진아 더 땡겨. 라인 땡겨. 더 와, 더 와. 내 쪽으로 와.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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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어, 까비.
야 서진아 가줘야 돼. 야 조진. 말 좀 해. 야야야야 좀 올려. 야 가줘 가줘. 비나 너는 좀 가.
야야 하프라인 하프라인.
야 야야야. 야 너희 라인 만들어. 나이스. 성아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 쭉 올라가 올라가 라인 올려. 그렇지.
와, 현우 현우 너무 긴장했다. 야 처리 잘해야 돼. 나이스 세이.